국민의힘이 대통령을 더 이상 어떠면서 옹호하고 한다 그러면 같이 쓸려가 버리는 것이죠. 이제 존재감이 없어져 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한동훈 대표가 모레 있을 탄핵 투표에 대해서 찬성을 본인은 찬성하게 해달라 이런 어떤 의견을 비친 겁니다. 그 이야기는 결국 이제 그동안 당이 제시했던 내년 2월, 3월 자진하야 이후에 4, 5월 대선 이것 자체가 대통령이 이제 거부를 한 거죠. 왜? 나 자진하야 생각 없어. 나 그냥 헌재가 싸울 거야. 이렇게 결정이 됨으로 인해서 결국 이제 지금 대통령의 직무정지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결국 탄핵뿐이다. 왜? 제가 아까 쭉 설명드렸지만 지금 대통령의 어떤 상황 자체가 이 인식 자체가 지금 직무정지를 하지 않으면 또 뭔가 일을 벌일 것 같은. 그리고 지금 대통령이 뭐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무슨 제2의 탄핵 계엄하면 되지 않냐 이런 이야기까지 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국민들 불안감을 지금 증폭시켜주기 때문에 즉각적인 직무정지가 필요하고 그 직무정지의 헌법적인 방법은 결국 탄핵밖에 없다. 그 실질적으로 지금 여당 의원들 중에서 상당수가 지금 탄핵에 찬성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 한 대표 입장에서는 결국은 출구 전략을 모색해야겠죠. 지금 상황에서 뭔가 대통령 저거 하면서 계속 탄핵을 하지 않고 있을 경우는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계엄 옹호당 이런 당으로 이미지로 비춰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지금 소위 친윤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일부가 대통령의 땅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이 정당했다, 불법적인 아니다라는 걸 자꾸 강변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하면 할수록 국민의힘은 국민들하고 이제 멀어질 수밖에 없고 소수의 그런 어떤 사람들을 대변하는 정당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저기 전광훈 목사하는 자유통일당이나 여기에 그냥 동조하는 그런 세력밖에 안 되는 거예요. 더 이상의 어떤 확장력이라든지 다수의 어떤 보수 주류 세력으로서 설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즉 이렇게 되면 이제 보수가 다 폭망하는 겁니다. 지난 선거에서 자통당이 몇 프로 얻었습니까? 3%도 못 얻었어요. 그거 가지고 무슨 뭐 집권을 하겠습니까? 뭘 하겠습니까? 그냥 스스로가 만족하는 것밖에 이외에는 아무것도 할 거 없습니다. 정말 집권을 하겠다 그러면 이 상황에 선택할 수 있는 것은 결국은 윤 대통령과의 이별이죠. 더 이상 윤 대통령과 함께하지 않겠다는 이별을 함으로 인해서 결국 국민의힘이라도 살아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지금 뭐 보면 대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럼 대선 준비도 지금 실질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탄핵이라는 방법을 쓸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지금 요 기자회견이 있고 난 다음에 바로 이제 대통령의 담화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아마 한 대표는 지금 대통령을 출당을 시키겠다는 제명 출당을 하겠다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윤리위를 긴급히 소집을 해서 대통령에 대한 출당을 하겠다는데, 이에 대한 이제 당내 친윤들의 반발이 꽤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탄핵에 대한 배신자론이 제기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문제 때문에 야, 탄핵하면 너 배신자 돼? 유승민, 김무성 같이 돼? 라고 있지만 지금은 좀 상황이 다른 것 같아요. 지금은 이 명백하게 대통령이 지금 계엄이라는 형태를 통해서 군인을 동원해서 한 것에 대한 거기 때문에 지난번 박근혜 대통령처럼 뭐 최서원 씨와 관련된 뭐 이런 비리, 그때는 논란의 여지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별로 그렇게 논란의 여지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는요, 확실한 어떤 뭔가 대선 후보가 별로 없었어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있었는데 포기를 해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지난 대선에서 홍준표, 유승민, 안철수 다 분열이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신자 프레임을 세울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유력한 차기 후보로서 한동훈 대표가 일단 있고, 이런 상황에서 일단 명분, 즉 우리는 18명이 들어가서 계엄 해제에 찬성했습니다. 계엄 해제를 이뤄냈습니다. 반대했습니다. 라는 그런 정치적 명분. 그리고 그렇지만 친윤들은 다 당사에서 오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는 어떤 이 비교론적인 어떤 명분, 이게 분명히 있는 것이고요. 그 명분을 가지고 만약에 이제 어떤 식의 정치적인 모색을 한다 그러면 저는 뭐 충분히 어떤 이 예전과 다른 배신자론에 빠져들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탄핵이 되는 것이 아마 이 보수 지지자들한테는 아마 굉장히 트라우마로 남을 겁니다. 두 번의 탄핵이라는 거는 참 있을 수 없는 일, 그것도 보수 출신 대통령이 두 명이 탄핵한다는 것은 굉장히 아마 참 가슴 아픈 일이지만, 그러나 지금은 뭐 본인 대통령 본인이 지금 탄핵을 해서 다툼을 벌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국민들의 어떤 분노가 이 뭔가 이 직무정지를 즉각적으로 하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뭐 국민들의 분노가 커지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 선택할 수 있는 여지는 저는 굉장히 줄어든다고 봅니다. 그런 면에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탄핵에 대한 배신자와 이것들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어떤 트라우마에 때 있던 것과는 좀 다르게 나타날 것이다. 오히려 역으로 보면 이번에 계엄을 일으키고 군을 동원했던 세력과의 어떤 단절선, 이거를 만들어버리는 그것도 될 수가 있다. 왜냐하면 지금 한 대표 입장에서는 그런 문제와 단절하지 않으면 지금 뭐 그냥 대선 포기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런 상황에 대선 치르면 국민들이 누굴 찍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이 단절을 하고 결국 부패 범죄자와의 대결, 이 구도로 만들어 나가면, 양자 대결로 만들어 나가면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은요, 또 이런 사태가 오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재판을 받고 있는 범죄 피고인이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 하면 끊임없이 대통령인데 재판 안 나가도 돼? 나가야지. 재판 나가야지. 지금 한두 개가 아닌데? 왜냐하면 우리가 법적으로 대통령이 되어서는 기소가 안 되지만 재판이 중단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그건 재판부의 결정이거든요. 재판 판단할 문제인데 근데 그건 법적으로 규정되어 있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재판 받아야 됩니다. 매주 재판 나가야 돼요. 지금 똑같이 대표하는 것처럼. 그걸 국민들이 용납하겠습니까? 지금 국정을 해도 시원찮을 판에 뭐 어디 회의 나가 시원찮을 판에 계속 재판 나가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재판, 이게 수사 중인 사건이면 그러면 이제 보류가 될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재판이란 거는 이 이재명 대표뿐만 아니라 공범들이 있지 않습니까? 공범들은 재판대 처벌되고 형을 사는데 이재명 대표는 대통령이라는 이유로 아무것도 안 한다? 그건 형평성에 맞지가 않죠. 그래서 이 법조계에서는 재판은 진행되는 게 맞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재판이 진행되면 대통령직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래서 이런 대립각을, 프레임을 그렇게 만들어 나가야 된다. 그렇게 만들어 나간다면 전혀 희망이 없는 건 전 아니라고 봅니다.